물에 관한 실험에서 물은 언어에 따라서 물의 입자가 바뀝니다. 사랑의 말을 들은 물의 입자는 아름답게 변하고 증오의 말을 들은 물의 입자는 매우 보기 싫게 변합니다. 사물도 정신도 마음도 언어에 반응하는데 평소에 아름다운 말을 자주 사용하면 자신의 내면과 외면 세계 또한 그 말과 유사한 모습으로 정렬이 됩니다. 이것은 우주를 이루고 있는 양자가 언어에 반응하기 때문인데 우리 몸은 전자이며 전자는 양자로부터 왔고 또 양자는 우리 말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불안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 재빨리 긍정적인 말을 한다면 마음이 그 말을 음미하는 순간 외면과 내면에서는 더욱 새로운 에너지가 가득 채워집니다. 또 그 에너지로부터 최상의 것들이 끌려오는 법입니다.